이장석 목사님이 교회 성장 컨설팅 스쿨에 참여한 초교파 전국의 수백여 명의 목회자와 사역자분들께 늘 당부했던 것 중에 하나가 성도들께서 아픈데 그제서야 믿음을 키워야 하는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성도의 믿음의 성장 속도보다 질병에 더 빨리 자라서 치유를 놓치지 않도록 미리미리 질병을 예방하고 신성한 건강을 유지하도록 늘 방언하게 하고 철저하게 말씀으로 양육하라는 거였는데요. 그래서 넘치도록 수업 교재도 드리고 설교도 컨설팅을 해드리고 정말 강의도 자세하게 해왔는데요. 이는 치유가 언젠가 치유해 줄게 라는 약속이 아니라 이미 성도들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받은 치유가 영적인 선물이라 몸과 마음이 진짜 치유를 얻으려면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받은 치유의 선물을 람바노 확 취해서 내 몸과 마음에 풀어내는 치유 믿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능력의 복음으로 교회와 성도를 섬기는 이장석 교회성장연구소, 좋아요, 구독 널리 소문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 성도께서 오랫동안 복용한 약에 내성이 생겨서 약 효과도 없고 건강이 악화돼서 기도 중이라고 하셨는데요. 근데 그분께서 하나님이 모두를 다 치유하시는 건 아니더라. 그래서 나도 치유를 베풀어 주시도록 기다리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치유받지 못한 성도들을 지금까지 너무나 많이 봐왔고 치유받지 못한 나의 경험이 믿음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이분께 필요한 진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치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어야 하는데요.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고 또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또 질병을 제거하시기도 하셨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완벽한 치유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분의 생명으로 우리의 죄와 모든 저주의 값을 대신 다 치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치유 선물 전체를 예수님께 다 주셨고요. 그리고 우리가 거듭나는 순간 예수님의 영, 성령께서 치유 선물을 가지고 내 안에 들어오셨답니다. 그러니까 치유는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벌써 치유 선물을 받은 거죠. 그러니 치유는 하나님께 베풀어 달라고 빌 일이 아니라 받은 선물을 풀어낼지 말지, 선물 사용법, 그러니까 진리를 믿고 성령님과 함께 동역할지 말지가 내게 달려 있고요. 내 믿음으로 치유를 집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땅에 있는 내가 질병을 묶어야지 영의 세계, 하늘에서도 묶이고 땅에 있는 내가 치유를 풀어내야 하늘에서도 풀리니까 나보고 풀든지 매든지 하라고 하신 거고요. 심지어 땅에 있는 두 사람이 마음만 합심을 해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겠다 하신 것도 천국 열쇠를 땅에 있는 자녀에게 맡겼기 때문입니다. 물론 해결하지 않는 죄나 미움, 원망, 용서하지 않음, 그리고 나의 불신앙 등 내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치유를 거절하기도 하고 치유를 놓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의 치유는 지금 내 안에 와 있고요. 동일하게 역사를 하기 때문에 내가 말씀에 일치해서 교정되고 성령님과 함께 동역을 한다면은 치유는 역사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았다는 것을 믿기로 결단하고요. 나는 치유받았다. 내가 이미 나았다라고 나의 입으로 말씀을 시인, 인정하는 순간 믿음의 스위치가 탁 켜지는데요. 근데 가끔 나으면 주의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치유받아야 전도할 거 아닙니까? 하시는데요. 치유는 거래로 되지 않고 이미 치유받았음을 믿는 믿음으로 됩니다. 그러면 치유 믿음을 얻는 성경적 방법을 알아봅시다. 성경은 온 육체 건강이 되는 만병통치약을 찾고 얻으라고 하셨는데요. 어떤 질병이든지 얼마나 심각한지 상관없이 온몸의 건강을 약속하셨는데요. 근데 이 건강의 히브리어 마르페가 진짜 치료하는 약, 치료제로 말 그대로 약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온몸을 치유하는 약을 찾아야 하는데 이 방법을 NLT 성경이 좀 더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 말에 주의하고 귀를 기울이는 것은 말씀에 집중하고 귀 기울여 듣는 건데요. 집중적으로 치유에 관해서 양육을 받으시거나 치유 설교를 계속 들으시거나 또 치유의 말씀들을 모아서 내가 내 입으로 계속 고백을 하고 내 귀로 듣는 등 말씀을 들어서 믿음이 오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들음이 hearing, ing죠. 늘 듣는 상태를 유지하는 건데요. 말씀을 놓치거나 잃어버리지 말고 나의 생각과 무의식, 영에까지 말씀이 뚫고 들어가게 하는 건데요. 내 영에 심겨진 말씀이 바로 믿음이고요. 요 믿음이 내 온몸을 치유하는 치료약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주의 자녀들에게는 정말 살게 하는 생명의 양식이자 생명의 역사를 폭발시키는 힘, 파워, 권능이기 때문인데요. 이 생명의 헬라어 원어가 조에인데요. 사람에게 사람의 고유한 생명이 있고 또 동식물에게 동식물의 각각의 생명이 있듯이 이 조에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생명이고요. 우리의 치유나 건강에 있어서 이 조의 생명은 아프거나 연약할 수 없고 질병에 머무를 수 없는 생명이고 신성한 건강으로 일으키는 생명의 권능이고요. 썩거나 죽을 수 없는 불멸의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말씀이 자녀의 영에 공급될 때 연약할 수 없고 질병에 머무를 수 없는 하나님의 생명의 치료약이 폭발적으로 역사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말씀으로 양육하고 설명을 자세히 해도 이해가 되지 않고 믿기지가 않죠. 기도해야 한다는 것도 물론 알지만 마음대로 기도가 잘 되지도 않고요. 또 치유받겠다 결단도 했지만 정말 내 머리가 이렇게 좋았나 싶을 정도로 오만 가지의 의심사항들이 일목요연하게 쫙쫙 떠오릅니다. 정말 왜 이럴까요? 우리가 말씀을 믿는 거라든지 이 믿음의 역사를 이 모두가 하나님의 것, 영적인 것으로 진짜 영적인 파워, 성령의 권능으로 되는데 자꾸만 우리는 내 결단, 내 생각, 내 능력으로 이거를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말씀을 열심히 공부해서 알고 또 고백하고 결단하고 믿음의 행동을 하는 것은 내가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만 내 능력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가득 차서 행할 때 모든 것들이 정상적으로 제대로 작동합니다. 그러니 방언함으로 성령의 능력을 생산하는 발전기를 열심히 돌림으로 성령으로 계속 충만할 때 정말 진리도 빨리 깨달아지고요. 더 깊이 믿어지고요. 그리고 정말 내 영이 거인처럼 힘을 얻죠. 또 방언할 때 이 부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치유의 선물이 내 몸과 마음으로 쏟아지니까 방언으로 막 영을 stir up 하시면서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치유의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 이름으로 질병을 쫓아낼 때 더 빈번하게 더 강력하게 치유가 나타나는데요. 분명히 지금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늘 방언함으로 성령께서 막 활성화되어야지 성령께서 머리를 열어서 성경도 깨닫게 하시고 내 영에 예비하신 은혜도 보게 하셔서 정말 높은 단계의 믿음, 지극한 믿음 위에 세우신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자면 치유는 벌써 받았습니다. 이 받은 치유의 선물을 람바노, 내 것으로 취하는, 쟁취하는 믿음은 먼저 충분히 방언하시고요. 그리고 질병에서 자유케 하는 진리의 말씀으로 양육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으로 충만할 때 내가 치유받겠다 결단하시고요. 이 말씀이 내 영으로 뚫고 들어가서 치료약이 될 때까지 지속해서 말씀을 고백함으로 치유 믿음이 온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내가 아플 때 언제든지 치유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나의 믿음을 키워주실 성령 충만한 교회와 진리와 기름 부음이 강력한 목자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도록 정말 기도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나누기로 하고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나의 질병의 채찍을 대신 맞으셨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나의 모든 저주, 연약함, 질병까지 다 짊어지고 가셨기에 제가 예수님의 치유 권리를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담대하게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았습니다. 나는 치유받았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게서 역사하는 모든 질병의 저주와 증상까지 뿌리 뽑혀 떠나갈지어다. 이 불법아, 이 망한 것들아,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어둠과 질병과 연약함은 지금 내게서 당장 떠나라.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치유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생명의 건강을 누립니다. 신성한 건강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